Baby, I'm outside. Been thinking about you all night. Been thinking it ain't.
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영맨입니다. 여기는 세계문화유산을 품은 도시 전북 익산이에요. 익산은 예부터 철도와 도로교통의 요지로 역할을 해왔지만 여행지로는 미륵사지 외에 떠오르는 곳이 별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발견하지 못한 곳에 대한 오해일 뿐 소소한 볼거리와 넉넉한 공간으로 마음속 풍요를 건네주는 여행지가 넘쳐나는 곳이 바로 전북 익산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익산 여행 코스를 소개할까 합니다. 순위와 순서는 상관없어요. 가장 먼저 소개할 익산 여행 코스는 익산문화예술의 거리입니다. 이곳은 신도시 개발로 도심 상권 붕괴로 인한 몰락의 길을 걷다 문화예술의 거리 조성 사업을 시작하고 관광명소로 새롭게 변신한 곳이에요. 익산문화예술의 거리에는 다양한 음식점부터 예술을 체험할 수 있는 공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거리의 특성화와 활성화를 위해 예술인들에게 입주 공간과 창작 활동을 지원하고 있다고 해요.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다음 소개할 곳은 익산근대역사관입니다. 이곳은 익산의 근대문화유산과 근대 역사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곳으로 병원과 은행으로 사용되었다가 문화예술거리로 이전해 복원한 공간이에요. 익산근대역사관은 주변 지역의 역사 교육 공간이자 열린 공간으로 문화행사 및 공연장으로 활용되어 문화예술거리와 원도심 재생에 새로운 활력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완전 대박! 다음 소개할 익산의 명소는 익산아트센터 고백스타입니다. 이곳은 익산문화예술의 거리 중앙에 위치해 있으며 사랑의 시작, 설레임의 방, 사람의 완성되기까지 사랑을 주제로 만들어진 트릭아트 포토존 공간이에요. 고백스타는 스튜디오처럼 하나의 넓은 공간에 다양한 공간들이 각각 꾸며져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내부에는 가발, 모자, 리본 등 다양한 소품들이 있어서 더욱더 재미있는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참고로 무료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필수로 방문해야 하는 곳입니다. 다음 소개할 여행 코스는 익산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곳인 미륵사지 석탑입니다. 미륵사지 석탑은 백제 무왕시대에 지어진 국내 최고의 석탑으로 현재는 문화재 복원 사업을 통해 진정한 백제의 석탑의 위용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국립익산박물관도 위치해 있어 백제왕도 역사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미륵사지 출토품 이만 삼천여 점을 비롯해 도내 유적지에서 출토된 약 삼만 점의 유물을 소장하고 있어요. 백제의 역사를 자세히 알게 되어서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다음 소개할 곳은 다양한 매스컴에 나온 시장 비빔밥입니다. 비빔밥이라 불리지만 정확하게는 비빈밥입니다. 한마디로 비벼 나온 밥이라는 뜻이에요. 토렴 과정을 거치며 밥알 사이사이 스며든 구수한 맛과 풍성한 고명이 선사하는 다채로운 식감의 조화가 일품입니다. 이곳의 핵심은 바로 솥인데요. 큰 가마솥에서 하루 종일 펄펄 끓고 있는 선짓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육회 비빔밥과 함께 먹으면 금상첨화예요. 이런 맛에 여행을 떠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그리고 방문한 곳은 익산교도소 세트장입니다. 이곳은 이천오 년 성당면의 폐교를 활용해 조성된 촬영 세트장으로 영화, 드라마, 예능 프로그램 등 총 삼백여 편의 영상물이 촬영된 곳이에요. 교도소 촬영 내용과 연계되는 소법정 세트장을 비롯하여 망루, 면회장, 취조실, 수감실 등 교도소 시설을 똑같이 갖추고 있습니다. 다양한 포토존이 있어 인증샷을 남기기에도 좋아요. 역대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음 소개할 곳은 삼천오백여 개의 전통 항아리가 절경을 이루고 있는 고스락입니다. 고스락은 순우리말 으뜸, 최고라는 뜻으로 전통 장류와 장아찌 종류 등 유기농 발효식품을 만드는 농원이에요. 고스락에서 운영하는 카페에서는 이곳에서 판매하는 다양한 발효식품을 만날 수 있고 토굴 숙성실도 구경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천연 건강초 음료는 필수로 마셔줘야 해요. 완전 짱짱짱! 그리고 익산의 대표적인 맛집 동서네낙지 본점입니다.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는 소곱창 낙지볶음으로 이 집의 특제 소스에 낙지와 소곱창, 콩나물 등을 넣고 볶아먹는 요리예요. 소곱창과 낙지의 조합이라니 판타스틱합니다. 군침이 마구마구 돌았으며 한 번 잡은 젓가락은 내려놓지 못해요. 먹을수록 중독되는 매운맛의 매력이 있습니다. 요리를 다 먹고 나서 볶음밥으로 마무리하면 익산에 잘 왔다는 생각이 절로 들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익산 여행 코스는 함라마을입니다. 이곳은 옛 담장이 매우 유명한데요.
나왔구나!
마을이 형성된 이후 오랜 시간 동안 마을 주민들이 세대를 이어가며 지속적으로 쌓아온 담장이라고 합니다. 오래된 마을의 옛 담장은 아름답고 향토적 서정이 깊었으며 마을에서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어 유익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방문하고 싶은 곳임에 틀림없어요. 지금까지 익산 여행 코스를 알아보았는데요. 익산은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여행지로 오감만족 힐링 여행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전북 익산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익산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